호비, 양과, 정령 다 요렇게 넣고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망고주압. 저걸 먹으면 이제 만독 불침에 걸린다는 망고주압. 소리가 거창하네. 아, 저 피 안 차있어 왜. 양과 피 한번 채워야겠는데 저거. 용맥 신검. 따라다라단. 이번 개조판은 뭐가 크게 바뀐 건가요? 크게는 아니고요. 저번 개조판 때가 완전 컸고요. 요번 거는 이제 엔딩 하나가 추가됐다고 합니다. 엔딩 한 개가 새로 추가됐고, 거기에 이제 저번에 했던 거랑은 다르게 다른 루트와 다른 히로인 엔딩을 위해서 갑니다. 용맥신검 이 급. 위험했다. 하마터면 괴물의 저녁 식사가 될 뻔했어. 운이 좋았어. 망고주압. 그리고 퀘스트 경험치 요렇게 해주자. 양과는 버릴 거니까. 따라다라단 따다다단단. 아, 열두 시가 넘었네. 어퍼트멘트 못했다. 자, 이 망고주압 같은 경우는 만독불침이 되는데, 만독불침의 상태로 우리 이소룡을 만들기 위해서 이소룡한테 먹입니다. 그리고 양과 지금 독 걸렸나? 어, 독이 살짝 걸려있네. 해독으로 장무기, 양과 해독해주고, 의료로 장무기, 양과, 이렇게 양과를 좀 써먹을 수 있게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양과가 피가 높지 않구나. 처음에 장무기만 지금 딜이 높네. 따라단. 자, 어쨌든 다니가 각성을 했는데 이 상태에서 소룡녀 이벤트를 바로 해버린 다음에 양과를 빼고 그 자리에다가 허죽을 넣을지. 일단 제가 허죽을 끝까지 쓸 거거든요, 이번에. 근데 일단 장무기를 빼자. 그래, 장무기는 잠깐 뺐다 넣었다. 아, 근데 장무기가 유일한 쩔런데 지금. 어... 장무기, 다니에. 장무기를 빼도 한동안은 버틸 수 있겠지? 자, 아무튼 허죽을 넣으러 갔다 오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열두 시가 넘어서 up 버튼이 리셋됐기 때문에 up 버튼 한 번씩만 다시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른쪽 아래 따봉 버튼이고요. 따봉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아니죠? 여기는 이제 영호충 있는 곳이고, 잠깐 혹시라도 우리 위소보가 있는지 보러 왔습니다. 없고요. 따라란딴딴. 그리고 처음 오신 분들 또는 즐겨찾기 안 돼 있, 안 돼 있으신 분들은 즐겨찾기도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따라란딴따라란다라단단단. 자, 허죽을 받으러 왔습니다. 허죽. 허허허 하면서 먹는 죽이 허죽이죠. 소화상 아직 못 갔군요. 시주군요. 소림사로 가는 길을 찾지 못했어요. 가입. 좋아요. 아, 됐습니다. 이제 좋은 일을 많이 했기 때문에 허죽까지 파티에 들어올 수 있는 상태 됐죠. 이제 허죽을 각성시키도록 할 건데, 일단 경험치는 양과 빼고 다 주고, 이소룡 제외하고 전부 다 이름이 두 글자짜리네? 다니엘, 허죽 막 이런 애들. 따라다라단딴 따라다라단딴 따라란딴딴 따라란딴 따라란딴. 자, 허죽을 각성시키러 뇌고산으로 가보겠습니다. 다니엘 허죽? 아무튼 지금 소요파의 무공, 능파미보, 복명신공도 얻었고, 그 다음에 소요파의 장문희를 만들러 가야죠. 여기서 소요파의 장문희를 만들어 놔야, 그래야 이제 협객부운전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무하자가 이제 자기 스승한테 들었다면서, 어? 여기 아닌데? 들었다면서 뭐 허죽이 이소룡과 함께 모험했을 때 그때 이야기를 해준다거나 그런 게 있었더라면 좀 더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그런 이야기가 따로 없다는 게. 지금 여기 뭐 들어왔나? 잠깐만, 홍칠공 집이 이 위쪽일 테니까 여기 나가야 되잖아. 아, 허죽처럼 생기고 싶다고요? 대신에 머리가 안 날 수도 있어요. 머리를 삭발한 게 아니고 사실 안 나는 걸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뭐 M자 탈모라든가. 딴딴따란다라란딴딴 따다란다라단다란. 네, 맞습니다. 허죽은 좀 멍청한 녀석이에요. 바보에다가 어, 허당이고 실수도 좀 많고 그런 녀석인데, 진짜 우연히 기연을 얻어서 기연을 만나서, 예, 우연히 기연을 만나서 강, 강한 무공을 배우는 것 때문에 어, 강해지는 그런 친구인데, 자, 어쨌든 여기를 가면은 허죽이 소요파를 물려받는 그런 이벤트가 있습니다. 뇌고산. 이 진룡을 깰 자신이 있나? 재주는 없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음대로. 음, 앞길도 막혔고 뒤도 막혔으니 진퇴양난이로군. 아, 바둑판의 흰돌과 검정돌이 무림 고수를 변하여 나를 포위하는구나. 우리 편 흰색 입만은 흑색 고수들에게 포위당해 아무리 싸워도 포위망을 뚫을 수 없으니 어쩌면 좋담. 운이 다했다. 천신만고 끝에 십사천사 찾아다녔거늘 여기서 허무하게 죽다니 하늘의 뜻이라면 따를 수밖에 라고 이렇게 바둑에 너무 심취해서 완전 과몰입했죠. 이때 허죽이 이걸 보고 이상하다. 형님이 위험한데 어떡하지? 옳지. 바둑판을 망가뜨려서 그 틈을 이용해서 형님을 구하자.
내가 한번 해보죠. 이렇게 하면 되겠군. 이렇게 훈수를. 속 터져 죽겠군. 스스로 흰색돌을 자멸하게 만들다니 무슨 짓이냐. 맞지 않습니까? 보세요. 흰색돌이 죽으니 길이 뚫렸잖아요. 아니, 오늘에야 풀렸구나. 자멸이 곧 살 길일 줄이야. 승부에만 집착해서 모두 못 푸는 것을 소화상은 자멸 택해 오히려 구원의 길로 갔으니 하늘의 뜻이야. 형님을 구하려고 아무렇게나 둔 겁니다. 모든 건 하늘이 정한 운명이지. 큰 공을 세웠군. 날 따라 들어오게. 그건 동생 들어가라고. 노인장이 선물 줄지도 모르잖아. 이렇게 들어갔는데 이상한 노인이 공력 같은 걸 주고 있어요. 음... 왜 소식이 없지? 나도 들어와 봐야겠다. 소요파 제자 소성아가 신임 장문을 배웁니다. 스승께 절하다니 가당치 않아요. 아, 소승께. 예, 소승께 절하다니 가당치 않아요. 사제는 사부님의 제자요. 봉파의 장문인이니 사형인 나도 절해야 한다. 하지만 사부님이 아홉 번 절하라 했는데 절을 올렸나? 그게 입문 전차란 걸 몰랐어요. 난 소림사 제자라서 계파할 수 없습니다. 사부님도 알고 계신다. 그래서 소림사의 무공을 지우고 필생의 공력과 무공을 물려주셨지. 안 그런가? 맞아요. 본파의 장문인의 신분을 증명하는 칠보지환을 자네 손에 끼워주셨지. 안 그런가? 맞아요. 하지만 난 그런 사실을 하나도 몰랐어요. 사제는 복도 많군. 나와 정춘추는 몇십 년 동안 반지를 탐냈거늘 사제는 하루 만에 사부님한테 받았으니 말이야. 그럼 가져가세요. 소승은 반지를 갖고 싶지 않아요. 사부님이 임종전에 남긴 유지를 어길 건가? 반지를 주면서 정춘추를 제거하라 하지 않았나? 네, 허나 전 무능하여 자신이 없어요. 동생, 한파의 장문인이 됐으니 잘됐군. 형님 전... 라고 이렇게 얼떨결에 그냥 <laughs> 바둑판 맞췄다고 얼떨결에 갑자기 따라 들어가니까 웬 할아버지가 자기 내공 다 지우고 반지 끼우면서 자기 내공 다 주고 어, 정춘추를 죽이고 넌 소요파의 장문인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에, 당황스러운 상황이죠. 어떻게 된 일이지? 누워있는 노인이 누구지? 이곳에 들어오자 한 노인이 있었어요. 노인이 말하길 우린 인연이, 우린 인연이 있다면서 내 무공을 지우고 칠십 년 동안 닦은 공력을 내게 주셨어요. 그런 일이. 그리고 성숙노계 정춘추를 죽이라 하셨죠. 어떻게 된 일입니까? 본파는 소요파로, 사부님은 나와 정춘추 두 제자를 거두셨지. 사부님은 장문이 되려면 무공이 강할 뿐 아니라 금기서화도 능해야 한다고 말씀하셨네. 학문엔 재주가 없는 정춘추는 장문이 되려고 사부님을 계곡 밑에 떨어뜨리고 나도 다쳤지. 나쁜 자로군. 사부님은 죽음을 가장해서 현명한 자를 찾아서 장문직을 계승하고 정춘추를 없애기 위해 바둑판을 만들었다. 오늘에야 사부님도 염원이로 돌아갔으니 장문사제! 자네가 소요파의 배신자를 처벌해주게. 난 운이 좋았겠을 뿐 멍청한 화상이에요. 하물며 계파할 수 없어요.
자, 모든 것은 하늘의 뜻이야. 중이 되지 말고 장문을 하는 게 더 좋잖아. 하지만 이분은 필생의 공력을 물려주고 돌아가셨는데 그 뜻을 어길 수 있나? 하물며 비겁한 정춘추는 죽어 마땅해. 결정한 거야. 소선배, 당장 성숙노계를 찾아가서 복수해드리겠어요. 정말 고맙네. 장문사제, 정춘추는 비겁한 자니 매사에 조심하게나. 참, 여망적이라 불리는 서신이 사제는 의술이 뛰어나니 어, 도움을 청해보게. 반지를 보이면 명령에 따를 거야. 라고 합니다. 동생 어서 가자. 자, 허죽 내력 증가, 무력 증가, 경공 증가, 천상육양장, 칠보지완, 천산육양장, 소무상공. 어? 이, 이건 뭐야? 무해자 죽다니 이럴수가. 애송아, 네가 신임 장문이냐? 어, 이런 건 원래 없었는데 추가해 두셨네요. 잘 모르겠소. 이런 멍청한. 네가 무해자의 공력을 전부 이어받았으니 신임 장문이 맞다. 나는 무해자의 사저인 천산동모다. 지금 적에게 쫓기고 있으니 날 지켜라. 하하, 도망가지 못한다. 오늘이 널 죽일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인데 놓칠 수 없지. 건방진, 하루만 더 있어도, 하루만 더 있었어도 내 팔황육합 유화 독종공이 완성됐을 텐데. 이 추수함에 정말 날 죽이려 하면, 날 죽이려 하나. 어, 내 얼굴을 망쳐놓고도 살길 바랬더냐 라고 하는데 이게 망쳐진 얼굴이야? 왕소저가 아니로군. 무섭게 닮았어. 좀 더 나이가 들어 보이는군. 아, 왕언이랑 닮은 얼굴인 거구나 저게. 사람이 죽는 건 보기 싫소. 그러니 도와드리고 싶은데 저는 무공이 빈약합니다. 무해자의 내공과 내가 전해줄 내공에 나의 지시가 있으면 어떻게든 상대할 수 있다. 난 저녁에 한쪽 다리를 잘려 제대로 싸울 수 없으니 네가 해결해야 한다. 알겠소. 어떤 수법을 써야 하는지 알려주시오. 음, 참견 마라. 이건 소요파 내부의 일이다. 기의 흐름을 나와 동화시켜라. 그리고 복명신공이다. 어? 아, <laughs> 이게 뭐야? 허죽 생명 증가, 내력 증가, 무력 증가 더 되네? 오, 엄청난 힘이 끌어오른다. 아, 뭐 내공을 흡수했다 그런 이벤트인가봐요. 나도 이제 얼마 살지 못한다. 소요파의 미래는 당신에게 달렸소, 장문인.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일단 허죽이 구구구가 됐습니다. 일단 대기를 먼저 타보자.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이추수. 추수를 잘한다는 거죠. 이추수. 어, 생사부가 있고요. 천상육양장이 이런 범위니까 이동 한번 해서 허죽과 합체. 어, 요런 스킬이죠. 천산육양장. 그리고 생사부를 써보겠습니다. 요런 스킬이고요. 어, 생사부는 독이 있네요. 야, 근데 이거 잠깐만, 이거 난이도가 좀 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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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뭐 어떻게 이기는 거지?
단단단다란단단 단단단다란단단. 대기. 공격. 닿나? 안 닿네. 뭐야 이거 어떻게 이기는 거야 이거? 뭐지? 저거 뭐 약발로 버티는 겁니까? 허죽한테 뭐 방어구 주고? 잠깐만, 허죽한테 방어구를 좀 줘보자. 이럴 때 필요한 게 연희갑 같은 게 있으면 좋겠는데, 허죽 방어, 그리고 칼 같은 건 못 낄 테니까 뭘 줘야 될까? 어... 북명신공. 풀 회복약이 최소 열 개는 있어야 된다. 아, 그래요? <laughs> 열 개? 그러면 허죽 이벤트는 한참 나중에 해야겠다. 지금 극초반이니까 허죽을 잠깐 빼고 이건 나중에 해야겠네요. 예, 허죽 이벤트는 나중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소유판은 좀 나중에 물려받는 걸로. 칠십 년 내력을 다 받았는데, 아, 그렇게, <laughs> 그러게 말입니다. 자, 아무튼 이 상태에서 그러면은 임평지 이벤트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우리 벽사노인의 벽사검법을, 검법을 만들기 위해서 임평지를 받아가지고, 어, 피사검보를 한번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하는 동안 또 도덕이 오를 테니까 허죽을 다시 받을 수 있게 될 거예요, 아마. 따라다라단 따란 따라단 따라단. 어쨌든 이렇게 원작에 의거해서 스토리를 많이 더 만들어 두신, 음, 그런 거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상디님께 다시 한번, 예, 감사드립니다. 가장 짠내 나는 캐릭터. <laughs> 저는 가장 마음에 안 드는 캐릭터기도 해요. 다른 애들은 이제 다 특색이 있고 의사들 제외하고는 다 괜찮은데 임평지는 좀 애가 별로야. 자, 보기표국 여기 왔고요. 이 녀석 심형을 받겠습니다. 임명이 무공이 늘었나? 하하하, 진짜 벽사검법을 찾아냈다. 벽사검법의 오묘함을 드디어 깨주셨어. 중요한 걸 희생하긴 했지만 당장 사천 청성파로 가서 복수하겠다. 나와 같이 가겠나? 라고 하는데 청성파를 함께 몰살하자. 이 친구를 받으면은 도덕 수치가 내려갑니다. 임평지가, 임평지가 각성을 했고요. 무력 증가, 경공 증가, 그리고 퀘스트 경험치 이런 것들을 받는데 일러가 스포, 음, 그죠? 예, 일러가 미래를 스포하는. 자, 벽사 노인에게 아이템을 벽사검법, 이게 직선 이천짜리고 권법, 검법, 도법이 오씩 증가한다고 합니다. 이거를 임평지한테 주면은 임평지가 처음에 팔성이네요. 어, 처음부터 팔성이네? 그럼 그냥 상대도 잘하면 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임평지를 별로 안 키워도 여창이를 잡을 수도 있겠네.
따라단 딴 딴 딴. 자, 동네에 온 김에 이소룡의 집에서 역시나 회복을 하고 가겠습니다. 따라단 따라단 딴 따라단 따라단 딴 딴 딴 딴 따라단. 자, 그리고 이쪽에도 위소보가 있는지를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위소보가 지금 그 얼음 쪽에 빙산 지역 쪽에 있는 것 같은데 딴 데로 보내야 병력도, 병력 강도를 살 수 있을 테니까 좀 돌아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전백광을 죽이고 무리의 음적을 제거한 다음에 그 평일지를 받아서 한번 각성을 보겠습니다. 전백광 집. 전백광, 평일지가 널 죽이라고 했다. 완고한 중늙은이군. 여식을 데리고 논 게 뭐가 나쁘다고. 날 정말 죽일 건가? 즐길 마음이 있다면 여자 황홀해야 할 묘수를 가르쳐주지. 라고 하는데 저는 못된 음적아 잘못을 모른다니 죽이겠다. 라고. 자, 저는 여자를 황홀하게 할 묘수가 필요 없기 때문에 죽이겠습니다. 따라다란단. 아, <laughs> 임평지 일러스트. 자, 전백광 초반 쩌는 힐러인데 죽여야죠. 양과 빨로 버틸 수 있겠지? 아, <laughs> 그럴 여자도 없다. 자, 용맥신검이 아마 아직 급이 낮아서 안 닿을 건데 역시 안 닿네요. 정령 암기는 아마 닿겠지? 어, 세 칸 딱 닿네. 양과가 너무 경공이 딸리고 호비랑 임평지 어, 암기를 쓰네요. 자, 이제 다같이 둘러싸서 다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공이 없기 때문에 공명신공밖에 못 쓰고요. 그리고 우리 정령도 한번 써보겠습니다. 요런 공격. 와, 데미 쩐다. 칠. 회풍나한 검. 아, 이소룡 쓸만해졌다 그래도. 이건 안 닿고 지금 임평지의 벽상어법을 써보겠습니다. 요런 검법이죠. 어, 세다. 자, 인삼을 쓰면서 도망가고 있는데 용맥신검 요렇게 단위가 막탈 쳤네. 용맥신검 상급. 광풍도법 퀘스트 경험치 요렇게 전백광을 잡았기 때문에 그 평일지를 넣을 수 있겠는데 문제는 평일지를 넣으려면은 또 빼야 되네? 야, 동료 자리도 문제다. 요번 플레이에서는 임평지를 끝까지 한번 쓸 생각인데 동료를 어째야 되나 이거. 최종 동료도 문제고 지금 동료도 문제고. 자, 전백광을 죽였으니까 이쪽에서 원도를 얻어야 합니다. 이 원도란 아이템은 필수 아이템이기 때문에 엔딩을 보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합니다. 지금 여기서 정령 임평지를 끝까지 쓸 거고 정령 임평지 다니엘 쓸 거니까 이 두 자리가 왔다 갔다 해야 된다는 건데, 호비는 딱 묘인봉 것만 하고 버릴 거고 양과 또 안 쓸 거고, 이 두 자리를 나중에 누굴 넣을지가 문제네. 석파청 같은 애들 넣을까? 야, 마땅히 쓸 애가 없어. 그리고 지금 왔다 갔다 하면서 빠지고 막 그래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양과 이벤트를 빨리 해버리고 빼는 게 낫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아니면 호비도 그렇고. 음... 따라단. 무협게임은 예전부터 참 자리 문제가 빡셌던 것 같아. 항상. 자, 어쨌든 위소보를 다른 데다 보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위소보를 보내러 쭉 올라가겠습니다. 딴딴 딴딴딴당 따라당. 금륜사 호비 노가다에서 빼버리죠. 아, 근데 금륜사가 이 개조판 같은 경우는 금륜사가 좀 세요. 그래서 노가다가 좀 힘들더라고요. 물론 뭐 센 만큼 경험치를 더 줄 것 같긴 한데. 자, 유관객잔. 여기서 위소보를 딴 데로 보낸 걸 확인하고, 이미 없네? 그 다음에 다른 데서 가서 만나야 합니다. 따라란단단 따라란 따라단 따란. 태극권? 오케이. 좀 쓸만한 거. 근데 이소룡이 지금 아직 세 칸을 못 채웠기 때문에 괜찮은 무공을 배우면 안 돼요. 그래서 누구 다른 애한테 줄까 싶은데, 자, 적군 만나러 잠깐 갔다 오겠습니다. 적군. 대륜사. 감히 대륜사를 침입하다니 죽어라. 내가 들어가겠다는데 어찌 막느냐. 다니엘, 호비, 양과 안 써도 되겠죠? 임평지는 십 급까지는 일단 찍어야겠고. 따라다란단 따라다라단. 이런 일러스트를 계속 써야 되다니 끝까지. 송풍, 송풍권법도, 예, 그죠. 괜찮습니다. 그것도. 지금 두 자리니까 한 자리를 채우는 것도 나쁘지 않죠. 한 칸. 무쓸모. 자, 여기서 야, 세 칸 다 닿네. 좋은데. 이거 한 칸인가 아직도? 어, 두 칸 됐고. 한 마리는 잡네 그래도 둘이. 이거는 세 칸 정도. 이래봬도 협풍 전전의 보스입니다. 최종 보스. 대단한, 대단한 녀석입니다. 저 녀석이. 잡았고 올라가서 따라다라단. 근데 진짜 의천 캐릭터를 쓸 줄은 상상도 못했다. 어제부터 계속 말하지만 진짜 여기서 나오는 캐릭터가 보스로 나올 줄은 꿈에도 상상, 상상을 못했는데, 일러스트가 뭔가 아픔. <laughs> 예, 아프네요. 마음도 아프고 몸도 아프고, 예, 중요 부위도 아프고, 애가 뭔가 아프게 만드는 그게 있네요. 어쨌든 임평지가 들어왔기 때문에 파티에 딜러가 좀 생겼습니다. 이렇게 좀 큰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그런 캐릭터가 하나 생겼어요. 호가도법이 사 급, 사 급이 됐고, 퀘스트 경험치는 역시나 계속 갈 애들한테만, 갈 애들과 뺄 애들한테만 줍니다. 따라다란단. 인기 있는 캐릭터로 보스를 만들었으면 임평지 정도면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 그 이 캐릭터들 중에서 뭔가 나쁘게 꾸며야 되는 캐릭터가 있어야 되는데, 영호충 같은 애들을 나쁘게 할 순 없고, 뭐 영호충, 단예 이런 애가 흑화했다 그럼 좀 이상하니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임평지를 선택한 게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고자니까, 예, 고자, <laughs> 고자랑 최강 무공이 있는 거, 예, 그런 것도 잘 어울리니까, 뭐 예를 들면은 소요파의 허죽을 만들 수도 없고, 뭐 허죽이었어도 반전이, 반전이었긴 했겠는데, 이, 거기를 희생해서 최강 무공을 얻은 이런 임평지를 고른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엔 괜찮았던 것 같아요. 따라다라단 따라다란단. 예, 임평지가 제일 보스로는 적합했던 것 같습니다. 아, 이랬던 애가 어쩌다가 그렇게 나쁜 놈이 되었을까요? 따라다라당 따라다랑당. 오랜만에 이소룡한테도 경험치를 주기 위해서 암기를 하나만 쓰겠습니다. 하나 잡고 호비 경험치 받고, 호비도 점점 세지고 있네. 임평지 승급, 정령 승급, 태산 십팔 반 사 급 좋습니다. 여기서 이제 세 자리를 다 채우기 위해서 등열쇠 일단 얻었고요. 퀘스트 경험치 먹고 임평지, 일단 임평지 십 성 다 밀자. 지금 썰용 캐릭터가 필요하니까 임평지 그냥 밀자. 여기서 아까 말했던 송풍건보라고 하는 쓰레기 무공이 있는데 그거를 익혀주겠습니다. 송풍건보, 송풍건보, 송풍건보 어딨냐. 탄지신통, 어? 지나왔나? 아, 여기 있다. 자, 송풍건보. 이 쓰레기 무공인데 이소룡의 자리를 세 자리를 채워야, 그래야 나중에 좋다고 하니까 저렇게 익혔고요. 육양전기단, 지혜과 비왕석, 은양 요런 거 얻고, 이제 들어가서 여기다가 등열쇠 아까 얻은 거를 쓰면은 감옥문이 열립니다. 그리고 퀘스트 경험치가 나오네요. 임평지, 이소룡.